자, 이제 이번 시간엔 청소년의 권리와 학교 생활을 이제 배우는 단원인데요. 너희들을 청소년이라고 하죠. 청소년. 이제 청소년이 가정, 학교, 뭐 사회, 국가 각각의 이제 너희들의 어떤 삶의 현장이 있는 거죠. 뭐 그래서 이제 청소년 현장에 비춰서 우리가 청소년이 각각 집단에서 뭐 주장할 수 있는 권리들, 뭐 너희들의 어떤 의무들, 뭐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그럼 법적으로 도대체 우리 청소년에게 가질 수 있는 법적 지위 그리고 권리는 어떤 것이냐, 이거를 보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칠십칠 페이지로 나와보면은 이제 청소년 보호 규정을 두고 있는 어떤 관련법들이 있는데 거기 별표 한번 쳐보세요. 별표. 청소년 보호 규정을 두고 있는 관련법. 먼저 어떤 게 있죠? 맨 위에 교육기본법. 그러니까 이제 교육에 관련된 기본적인 법들. 그러니까 너희들이 교육의 대상으로서 이제 교육에 대한 법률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오른쪽에는 뭐가 있죠? 학교보건법이 있고, 학교보건법이 있고, 그리고 또 국민체육진흥법, 그리고 이제 공연과 관련된 공연법, 그다음에 영화 및 비디오물의 진흥에 관한 법률, 그러니까 영화, 비디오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너희들 뭐 나이 제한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다음에 아동복지법, 근로기준법, 그리고 그 밑에는 그 청소년 기본법, 청소년보호법, 뭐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뭐 이런 법률들을 통해서 그러니까 너희들이 그 구체적으로 굉장히 많은 법률들을 통해 너희들 보호를 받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그 오른쪽에는 너희들이 이제 청소년이라고 했을 때의 나이대별로 보호해주고 있는 어떤 기준들, 뭐 행위 능력이라고 해가지고 거기다도 별표 하나 치세요. 청소년의 연령대별 행위 능력.
그래서
그러니까 행위 능력을 배웠는데 행위 능력이 어떤 개념이라고 했죠?
그거 분별할 수 있는 자기가 그 행동에 대해서.
책임질 수 있는.
책임 능력이고 행위 능력, 행위 능력자, 행위 무능력자.
아, 할 수 있는 거예요.
단독으로 유효한 법률 행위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행위 능력이지 않나요? 행위 능력의 의미가 뭐라고 그랬죠? 단독으로 유효한 법률 행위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 너희들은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행위 무능력자라고 얘기했던 거 기억나죠? 나나 안 나요? 한정치산자, 금치산자 뭐 이런 것들 기억나잖아요.
예.
그죠? 근데 여기서는 이제 나이대별로 기준을 나눠놓은 거예요. 그래서 교과서에 처음에 뭐가 있어? 십사 세 형사상 책임 능력이 있다. 자, 십사 세 이상이면 뭐가 있다?
형사상 책임 능력.
형사상 책임 능력이 있다. 무슨 말이에요? 만 십사 세면은 중학교 일 학년이야?
일 학년.
네.
일 학년.
일 학년.
중이 정도 되지 않나요?
아, 만. 만.
중일이에요.
중일입니까?
만으로.
너 만으로
만 나이니까요.
오. 알겠어.
어.
십사 세일지도 모른다.
어.
숫자 좀 세고 다녀.
니 몇 살인지 아냐?
잘 거야? 잘 거야?
열여덟 살.
십팔 년.
잘 거야?
계속 자고 있다.
집에 나가서 잘 거야? 바로 나가서 잘게.
십팔
알았지? 누구야? 바로 나가서 잘게.
나 얘기하길래 얘기하길래.
더워
만 십사 세면 중이 이상이지 않나요? 그러니까 요새 중학생 애들이 왕따 해가지고 하고 그래가지고 형사처벌 받잖아. 그러니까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는 나이다라는 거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십오 세. 만 십오 세 이상이 되면 뭘 할 수 있다?
취업 가능.
취업을 할 수 있다. 근데 제한적이다라는 거예요.
알바.
그러니까 무엇에 제한을 두고 있을까요? 좀 위험한 거.
쓰리.
위험한 거나 또는 이제 그 보건에 좀 좋지 않은 거, 건강에 좀 좋지 않은 거. 그러니까 뭐 너희들이 뭐, 뭐 그런 데라든지 아니면 그 옥상 같은 데 매달려가지고 뭐 이렇게 유리창 닦는 거 뭐 이런 건 안 된다는 거예요.
약물. 화학공장. 에이, 씨.
너희들이 할 수 있는 알바, 너희들 십오 세 넘었잖아요.
편의점.
서빙.
여름방학 때 지금 알바 계획 흔들어봐. 기영이 꽤 있네.
해장국?
솔 높이 들어봐. 너 어디서 할 거야?
저요?
고깃집이죠?
도네드 도네드.
오늘
너 어디? 고깃집? 고깃집 알바.
고깃집 안 할 거예요, 이제?
서빙 서빙할 건데.
왜, 왜 스킬을 앞장서지 말라고.
고깃집도 괜찮은데 어울리는. 어.
공 잘 구워요.
뻥.
완전 잘 보여요. 진짜 신이에요, 신.
근데 이제 취업을 할 수 있는 거죠.
자르는 거.
아,
근데 여기에는 뭐가 필요하냐면 부모님의 동의가 있어야 돼요. 취업을 할 땐 뭐가 필요하다?
부모님 동의.
부모님의 동의가 있어야 돼요. 건아야, 자니? 뒤로 나가서 잠 좀 깨자.
안 자는데.
내가 방금 뭐라고 그랬어?
어제 쓰고
안 자는데.
내가 방금 뭐라고 그랬어?
화학 시간에.
반응이 좀 늦었는데.
잠깨라고.
맞아, 화학 시간.
아니, 작게라고 수업 내용은 무슨 얘기했어?
네?
무슨 내용이야?
아, 멍 때리고 있었어요.
아, 그래? 그러니까.
아, 몰라. 뭐 하고 있어?
그 다음에 이제 십육 세가 되면 십육 세 뭘 할 수 있을까요? 원동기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자전거니까. 원동기 자전거니까 뭐예요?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죠.
면허.
오토바이 면허를 딸 수 있다.
오토바이, 오토바이.
근데 왜 학교에서 못 가게 해요?
지금 생일
위험하니까.
생일 안 지났으면 우리가 이거죠.
오토바이.
지금 열여섯 살.
니네가 지금 생일 지난 사람 손 들어보세요.
저요.
지나야 열일곱 살.
니네 열일곱이고 생일 안 지난 애들.
구육이요.
이진
구육은 이제 열다섯이죠.
구육은 열다섯 살. 와, 진짜
깝치지 마라.
너, 너 이제
어리다 니.
생일 지나도 열여섯이죠.
썬나 너 이제 썬라이즈 만들 수 있어.
진짜요?
생일 지나도 열여섯, 안 지나도
생일 지나도 열일곱.
썬라이즈 만들 수 있어 너.
열다섯.
구육 애들은 애기입니다.
애기야.
애기들.
애기네 애기.
애기야 진짜. 야, 나 열여덟 살인데.
그러니까 원래 구가 학교 다니는 원래 나이잖아.
난
구육 애들은 애기입니다.
나야 중
놀면 안 돼요.
아직 중삼이에요 그러면?
구육이라 놉니까?
어, 중삼이야.
야, 니 그럼 알바도 못해?
어쩐다.
알바는 할 수 있구나.
그래요? 그래요?
우리
쌤이 구십육 년도에 대학 갔다고 얘기했잖아요. 구십육 년도에 대학 갔어요.
와, 애기다
여기서
애기 때 태어난
애기.
막 일 년 차이 나는 사람도 있어요.
거예요.
나랑 은수랑 거의 일 년 차이 나네.
일 년 넘게 차이 나요.
오토바이, 야, 오토바이 타고 싶은 사람 있나요? 오토바이 타고 싶어?
기용이요.
타고 싶어?
여자애들 전화.
오토바이 타서 운전 좀 하고 싶다. 쳐다보세요.
방금 나 했잖아.
애기 여자애들이 세냐?
네,
얘들아, 그냥 차를 타, 차를.
여자애들은 폭주족이야.
엄청 밖에 다니니까.
오토바이 타고 싶어?
야, 오토바이 위험해.
방학 때 면허 따 그럼.
운전은 못
오토바이 비추야.
것 같아?
야, 방세현, 방세현 너도 구육이잖아.
어.
안 돼,
자영이 오토바이 면허 따고 뭘 될 것 같아?
불쌍해. 어?
왜?
위험하지 않아?
그건 아닌데.
그래,
위험하지. 근데 어쨌든
그냥 트럭 몰고 다녀.
안 돼.
오토바이 면허는 이제 너희들도 지금 딸 수 있는 나이다.
수동으로 수동.
그래서 선생님 고등학교 때는 고등학교 이 학년 정도 되면 형들이, 나 그때 고등학교 때 중학생 때 형들이 고등학교 이 학년 정도 되면 그때 이제 주변 형들이 농고 다니고 상고 다니고 이런 형들이 많았거든요.
농구가 뭐예요? 농?
농업고,
농업고.
농업고등학교.
농업고.
고등학교.
농업고.
농구 요새
모내기
경운기 타고 그런 거.
좋아?
상업고, 지금 경기도에 있는 농업고등학교가 점수가 굉장히 높습니다.
야, 농구 뛰어. 농구 좋아.
수원의 농업 되게 좋아요.
구시 아니야 농구?
취업도 잘 되고요. 되게 어, 대학도 잘 돼요.
대학도 잘 가.
취업을 어디로 해요?
그러니까 그게 그 연구소,
농림학 산업학
쌀 소믈리에.
농구되는 거 아니야 그거?
센터 뭐 이런 데로 가는 거예요.
지금 해토미 해토미. 쌀 소믈리에.
잘 돼요. 농고 셉니다.
해토미 과 농.
농대도 있어요, 농대.
농대도 있지.
농대도 있죠. 대학, 농업대학교.
아 있어.
그러니까 종류별로 있는 거야.
근데 농대는
전문
쌀 소믈리에.
쌀 소믈리에가 농대 좀
아무튼 오토바이 면허 딸 수 있다.
농협에서
그 다음에 이제 십칠 세가 되면은 뭘 할 수 있느냐?
주민등록증.
그렇죠. 이제 주민등록증이 나오죠. 너희들 이제 생일 지난 애들은
내년에 나와.
연락 와요.
받고 있고 받을
저 있어요.
주민증 있는 사람 벌써 있습니까?
구월 십일월.
저요.
또 있구나. 동사무소 가서 이거 만들었어.
그럼 전 내후년에 나오는 거예요?
어.
아, 미쳤나.
너 술집도 못 가.
아니 술도 못 먹어.
와, 진짜 이거.
그 다음에 유언을 할 수 있어요.
아,
유언.
오, 유언할 수 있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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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었어.
너 유언도 못해.
그러니까 십칠 세 이상이 되면 혼자서 단독으로 유언할 수 있는 거예요.
와, 어.
너 유언도 못해.
죽지도 못해.
너 죽으면 아무도 몰라.
효력이 있는 겁니다. 그다음에 십칠 세 이전에는 너희들이 유언해봤자 효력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어요.
없는 거죠.
근데 열일곱 살이 뭐 유언을 해, 나한테.
할 수도 있죠.
맞아.
야, 어떻게 알아? 재산이.
돈 많은 열일곱도 있잖아.
나.
주식하는 애들.
진짜? 누가 주식해? 우리 반에 주식하는 사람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난 죽을 때 두 개 생기.
아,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은수요.
막 뉴스 같은 데 나오잖아요. 막 할아버지가 막 물려준 거.
아, 진짜 나는 이성 안 주고 살 거야.
뭐 그럴 수도 있죠. 근데 니들은 없잖아.
아, 엄마가.
근데 아무튼 유언을 할 수는 있다라는 거죠.
저기 있어.
생일 지나는 친구들은. 그 다음에 이제 십팔 세. 십팔 세 이상이 되면
결혼!
운전면허. 아, 그럼 나 이제 딸 수 없다.
야, 면허
이제는 뭘 할 수 있다?
내년 이월에
혼인이 가능하다. 단 뭐가 필요하죠?
부모님.
부모님의 동의.
어.
나 십팔 세.
그때 학교에서 뭐 배웠는데.
결혼해 그럼.
우리 반에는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결혼하는 애는 없겠죠?
튀김.
혹시 모르죠.
민재 왜 일어나?
사람이
생일 지나고 하면.
튀김. 민재가 일어났어요.
결혼 빨리 하고, 결혼 빨리 하고 싶다. 김유리 빨리 하고 싶다고 그러잖아.
저요.
저 삼십 세.
저요.
스무 살 때 하나 둘 막 이때 결혼하고 싶다.
삼십 세는 너무 다 늦었다.
저요.
너무 빠르잖아.
야, 빨리 한다고 해야지 늦게 해.
근데 은수는, 은수
빨리
빨리 한다고 해야지
겨,
한다고 해야지 늦게 해.
늦게.
결혼하고 싶으면 돈이 있어야 되는데 돈이 있습니까?
아, 없는데요. 빨리 하고 싶어요.
쟤는 진짜.
좀 약간 음,
쟨 되게
은수 사업하잖아요.
쟤 로또 맞은 것 같지 않아요?
아니, 사업한대요.
사업이요?
쟨 맞아.
아, 한번 얘기해줘봐.
로또 맞은 줄 알아.
아니, 은수 로또 맞을 것 같아.
그래서 제 별명이 경사장이잖아, 경사장.
은수는 글쎄요.
말하면
모르겠어요. 왠지 전망이 좀 어둡네요.
은수가, 은수가 이십 년 뒤에 반창회 하려고.
좀 밝지가 않아요.
반찬 가게?
반창회.
반찬
부모님의 동의로 <laughs> 잠깐만, 그것도 솜씨가 있어야지. 부모님의 동의로 결혼할 수가
아직 예쁘다.
반창 가게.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면은 뭐가 된다 그랬지?
우리 엄마 화내.
청년 의제.
그렇지.
그거 맞아.
성년의제가 된다고 했죠?
민법상.
우리 엄마가 그랬어.
그렇죠. 성년의제. 이거 필기 다 하고 있죠?
에.
써있잖아요.
안 써있? 써있다고 필기 안 합니까? 다 알아요.
갈게요.
성년의제는 뭐라고 그랬죠? 민법에서만 성인으로 인정하는 거죠? 민법에서만 성인으로 인정하는 거죠. 그다음에 또 뭘 딸 수 있다. 이제는 자동차 운전면허.
운전면허.
얘 그러면 열여덟 살 생일 지나면 딸 수 있는 거예요?
바로 따야지.
네, 그래서 너희들 수능 끝나면 면허 따라고 하잖아요.
학교에서 따라해요?
학교에서 따지. 근데 너희들 면허 따라고 이렇게 장려하잖아.
한 개 정도.
나 바로 딸 거야.
나도.
아, 나 수능 보고 지나면 바로 따야겠다.
아, 나 면허 먹었다. 와.